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무슨 소원 빌었어?
저요? 오늘 아는 형님 잘할 수 있도록.
댓글에 샤샤샤 되게 많아. 샤샤샤.
샤샤샤가 뭔데?
샤샤샤. 친구들 샤샤샤.
아, 그걸 모르니. 아이, 정말.
저희 노래 중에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여줘.
둘, 셋, 넷. 친구를 만나는 샤샤샤.
유행 한번 해봐.
혹시 경훈이랑 트와이스 멤버 중에 한 명이랑 혹시
원래 이걸로.
잘해.
왜 웃으세요? 왜?
약간 경훈 오빠 같은 스타일 좋아해?
네요.
<laughs> 좋아서 그런 거야.
팬들인 것 같은데?
네.